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사랑스러운 댕댕이를 위한 특별한 혜택. 펫츠온 펫밀크로 건강하게 키워주세요. 58% 파격 할인가로 1리터 멸균 우유를 5,340원에 만나보세요. 관절 건강에 좋은 글루코사민까지. 4위입니다. 우리 댕댕이 관절 건강을 위한 특별한 선택. 뉴프로세스 유기농 70% 시그니처 소고기 사료는 뼈와 관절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지금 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강아지 관절 건강. 펫생각 리얼칼슘 영양제로 챙겨주세요. 보스웰리아, 글루코사민, MSM 등 뼈와 관절 건강에 좋은 성분들로 튼튼하게 슬개골, 연골, 디스크 걱정 덜고 아기 강아지부터 노령견까지 든든하게 케어하세요. 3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국내산 닭가슴살과 글루코사민이 만난 건강 간식 에코이츄 천연칼슘 닭고기 저염추루 2박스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사랑스러운 반려동물의 관절 건강을 챙기며 맛있는 닭고기 맛으로 행복한 간식 시간을 선물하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니즈펫닥터 강아지 영양제는 튼튼한 관절과 뼈 건강을 위한 특별한 선택입니다. 글루코사민, 상어연골, 초록입홍합의 조화로 더욱 활기찬 반려견의 일상을 응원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